치킨 아닌데요? 네, 치킨 아닙니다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배돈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는 저희 헬스장 근처에 반미라고 베트남 바게트? 서브웨이, 어, 서브웨이 같은 느낌? 근데 뭐 메뉴는 제가 고르는, 안에 들어가는 거 제가 고르는 건 아니고 메뉴가 있더라고요. 이거는 떡갈비, 요거는 닭가슴살, 닭가슴살 데리야끼, 요거는 떡갈비 두 개, 깔끔하게 두 개만 사왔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살 빠지는 맛이구만. 음. 아, 반미 바게트 이거 먹어봤어요? 맛있는데? 음. 고수 빼달라고 해야 된다고요? 고수가 뭔데? 고수가 계란 아니야? 가격은 비싼 건 삼천구백 원, 사천백 원, 싼 거는 천오백 원도 하던데. 아니다, 빵만 천오백 원이다. 음. 싼 거 이천백 원. 음. 이건 떡갈비인데, 음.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음. 야채가 제일 맛있다고요? 야채가, 야채 바게트가 가격이 제일 싸던데요? 음. 아, 진짜? 음. 다음엔 야채를 먹어보겠습니다. 인스타 업로드 좀 해. 운동하는 것밖에 없음. 당연하지. 운동 인스타그램이니까 운동만 올리지. 솔직히 바람의나라 영상을 인스타에 올리는 흑두루미 없제? 아, 한 명 있더라. 오늘 누가 나한테 팔로우 했는데 누군지 아세요? 연서버 베스트 일 등 수완. 저, 그래놓고 인스타그램 눌러봤어요. 바람의나라 랭킹 사진 올려놓고, 하, 바람의나라 팔 개월째 랭킹 일 등을 하고 있다. 뭐 이러면서 어? 뭐, 뭐 그런 걸 적어놓고, 아 진짜. <laughs> <laughs> 이따 방송에서 보여줄게. 와, 근데 이 죽이는데요? 안에 들은 거 봐봐. 꽉 차있다. 난 바게트 반 잘라서 넣는 줄 알았는데 바게트 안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에 가득 넣어주네. 이거 봐. 이거 죽이는데 이거? 야, 해자네. 이거 서브웨이보다 진짜 더 낫네. 바게트 안에, 와, 이거 대박이네 이거. 야, 나 이거 맨날 먹어야겠다 이제. 음. 반미. 음. 여기 단골 확정. 솔직히 서브웨이보다 이게 더 맛있다. 가격 싸. 이천 원대에서 사천 원까지. 와, 살 빠지는 맛이에요. 음. 네, 일반인, 일반인 기준 진짜 하나면은 아침 식사로 딱 맞는 것 같아요. 특히 여자들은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일반 여성분 같은 경우는 고기 들어가지. 이게 베이컨 있고, 어, 닭가슴살 있고 떡갈비 이렇게 세 개 있던데요. 음. 오늘 날씨가 시원하구만, 맞죠? 오늘 대구 지금 저 에어컨 안 틀었는데 오늘 대구 날씨 좀 시원하더라고요. 아. 벌써 살짝 배부른데? 아, 진짜로? 이거 양 진짜 해자네. 근데 비 와서 그런지 지금 밖에 매미 소리 들리나요? 개 오진다 매미 소리.
앞으로 나 반미 매니아다. 완벽한 식품이야. 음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야?
먹으면 질걸 하는데 난 닭다리를 놓지 못해.
뭐하는데?
배는 부를 생각 없대. Yeah. 다시 먹스타그램 먹스타그램 하네.
감사합니다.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계속 못 틀어드려요. 근데 이따 틀게요. 왜냐면 저작권 걸릴 수도 있어요.
같은데 oh, 날이 갈수록 너무 힘들어.
아, 또 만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저
이거 먹고 한 방에 틀게요. 네, 미안합니다. 저거 아쉬운 점이 자막이 없어서 아쉽다. 자막 있으면 완벽했는데 뭔, 이어폰 안 끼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나도 응? 옛날에 인스타그램 할 때 먹스타그램 많이 올렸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을 오 년 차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요즘은 그냥 진짜 아무 그냥 생각 없이 팔로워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올리고 있어요. 음. 역시 빵에는 우유지. 인스타그램, 인스타그램 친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팔 간다. 팔로우 해라.
음. 마요네즈만 들어있는 마요네즈 아닌데요, 맛이? 소스 맛있어요. 음. 오이, 형 생오이 잘 먹음. 어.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당근을 잘 먹더라. 근데 저는 당근 싫어해요. 당근 향이 싫어요. 나도 저 반미가 되어 배돈 형한테 능욕 당하고 싶다. 아씨. 근데 저는 당근을 또 싫어하거든요. 당근 향이 화장품 냄새 같아요, 저는. 음. 깔끔했다. 진짜 반미 두 개 진짜 깔끔하네. 세 개는 많고 저한테는 두 개 깔끔해. 요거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. 가격 괜찮고 맛도 괜찮고. 이상 베트남 바게트 샌드위치 전문점 반미라는 곳에서 떡갈비 바게트랑 닭가슴살 바게트 두 개 먹어봤습니다.